여러분들, 오늘 제가 금방 사만 원 벌었어요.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사만 원인데 열 시부터 한 시까지 해서 세 시간에 사만 원. 원래 철거나 노가다는 빨리 끝나면 집에 가요. 아, 오늘 영상을 튼 이유는 어, 직장인들이 뭘 해야 되냐? 전 개인적으로 어, 대기업은 모르겠어요. 어, 대기업도 충분히 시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평범한 직장을 다닌 사람은 어, 여가 시간은 좀, 요즘 좀 많을 거예요. 이런 분들에게 뭘 하면 좋냐? 저 단기 알바 추천드려요. 언제나. 왜 단기 알바냐? 뭐 커피, 서빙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고정이에요. 고정이란 게 무서운 게 책임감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근데 직장의 특수성상 어쩌다가 한 번씩 뭐 주말에 나간다거나 오후에 나가야 될 일이 많거든요. 그러면 하나를 포기하기 정말 힘들잖아요. 어, 특히 남자분들은 전 단기 알바 정말 추천드려요. 어, 주변에 어, 집 샀다, 여행 갔다, 뭐, 아, 에어팟 나오면 에어팟 사고, 뭐 사람마다 사는 게 다르긴 한데, 아, 보면 부럽죠. 근데 주식, 뭐 비트코인에서 돈 버는 사람도 많고, 전 개인적으로 금융이라는 건 정말 공부를 해야 된다고 봐요. 근데 그것도 남들 따라서 한다기보다는 공부를 하면서 정말 좋은 기회가 있을 때 투자를 해야 한다고 봐요. 뭐 전업처럼 맨날 회사에서 주식 넣고 그거 보느니 차라리 단기 알바예요. 여러분들 주식은 안 하는 게 돈 버는 거란 말이 있듯이 어중간하게 들어가면 돈 다 잃어요. 몇백, 몇, 제 주변에 천만 원 넣어서 뭐 백 잃고 백 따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 백 잃잖아요? 일이 손에 안 잡혀요. 그러니까 끼케야 제가 봤을 때 수익률이 정말 낮을 거예요. 일반 직장인들이 얻는 주식의 투자 대비 수익률은 목돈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투자 리스크도 안기가 힘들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젊을 때, 음, 한 번 노가다 뛰면 십이만 원씩 받아요. 그걸로 맛있는 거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노가다나 <laughs> 철거는 일이 빨리 끝나거든요. 일찍 끝날수록. 단기 알바도 마찬가지고. 뭐 그 돈으로 여러분들 여가생활 즐기시는 거예요. 월급은 따로 챙겨두고. 돈도 돈인데 옛날에 비해서 요즘 친구들 보면 뭐 나사나 못지를 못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근데 이 설치나 노가다나 단기 알바를 해보면 거의 다 일이란 게 비슷해요. 약간 몸 쓰는 거긴 한데 큰 몸 쓰는 건 필요 없어요. 근데 약간 사무직 직장인들은 기본적으로 사무직에 특화되어 있을 수는 있는데 몸 쓰는 걸 보면 약간 어설픈 경우가 많거든요. 아, 운동은 아니잖아요, 이게. 노가다도 해봐야 잘하는 거거든요. 못질이나 톱질이나 뭐 나사 조이고. 남자들은 이런 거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분명 필요하거든요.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기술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한 이 년간 대학교 때 결혼식 스-, 그 설치하고 이제 철수하는 알바를 했었는데, 어찌 보면 소규모 업체다 보니까 제가 다 설치하고 제가 다 그거 했었어요. 철거했었어요. 어찌 보면 단독으로 결혼식 하나를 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죠. 지금도 가능해요. 그 물건 실제로 결혼식에 들어가는 물건이 얼마 안 하거든요. 아, 그만큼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하면 배우는 거 많아요. 그리고 요즘처럼 고용 안정성이 없는 경우에 여러분들 거기 단기 알바도 돌다 돌다 보면 거의 다 비슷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내가 일을 조금 잘한다 그럼 또 불러주거든요. 시간대를 맞춰서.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어찌 보면 두 가지 직업을 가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 특성상 뭐 아르바이트 파트타임과 정직원을 유달리 구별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 아르바이트더라도 일 잘하는 사람 많잖아요. 어, 바리스타 자격증 있는 사람과 바리스타 자격증 없는 사람. 근데 바리스타 자격증 있는데 실무 경력은 일 년, 그냥 아르바이트로 오 년. 누가 더 커피 잘 만들겠어요? 오 년 한 사람이에요. 이처럼 아르바이트 하게 되면 젊을 때 차라리 아르바이트를 해요. 그럼 돈도 벌리고 그리고 생각의 폭이 넓어져요. 아, 이런 일도 있구나. 아, 이런 식으로, 아, 내가 추후에 다른 직장을 구할 때, 아, 이런 부분을 감안하는 것도 괜찮겠구나. 아, 그리고 조금 융통성 있으면 그 일하는 사람들이랑 친해져봐요. 나이 들면 친해질 친구도 없거든요. 친해지고, 그리고 거기서 일하다 보면 남자끼리 여자끼리 이 엄, 일이란 게 줄다리기잖아요. 너무 내줘도 안 되고 너무 당겨도 안 되고, 그런 유도리도 배우게 될 거고, 여러분 남튼 뭐 잡다하게 집에서 누워서 맨날 휴식 취하느니 이상한 거 보고 하느니 차라리 나가서 일해요. 돈도 벌고, 어, 개인적으로 자기 개발도 될 수 있다고 봐요.